미세먼지로 숨 쉬기조차 힘든 요즘 여러분은 어떤 음식으로 건강을 챙기고 계신가요? 혹시 예전 어르신들이 즐겨 드셨던 이것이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폐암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미세먼지를 이기는데 이 두 음식이 비밀 병기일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게다가 혈관 건강, 혈당 관리, 심지어 대장암 예방까지. 오늘은 이 재료의 놀라운 건강 효과를 과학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건강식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는 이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전 어르신들은 보리밥을 주식으로 드시고 출출할 때 땅콩을 간식으로 즐기셨죠. 이런 식습관을 유지한 분들 중에서 건강을 오래 지키신 경우가 많았다는 점 눈여겨볼 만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왜 이 두 음식이 현대인에게도 주목받는지, 어떤 과학적 근거가 있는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1. 보리밥의 놀라운 건강 효과. 미세먼지와의 전쟁에서 승리. 요즘 미세먼지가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주요 요인으로 떠오르고 있죠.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미세먼지는 1급 발암물질로 분류되며 특히 폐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최근에는 담배를 피우지 않는 여성들 사이에서도 폐암 발생률이 증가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그 원인으로 미세먼지를 꼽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리밥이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보리의 해독 효과 때문입니다. 보리는 중금속과 발암성 물질 같은 몸속 유해 물질을 흡착해 빠르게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즉, 보리밥을 꾸준히 먹으면 미세먼지로 인한 건강 피해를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미세먼지가 심한 날 마스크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식단에 보리밥을 추가해보는 건 어떨까요? 혈관 건강과 혈당 관리의 비밀, 베타글루칸. 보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해 포화지방산과 나쁜 콜레스테롤 LDL이 몸에 쌓이는 것을 줄여줍니다. 결과적으로 혈관 건강을 지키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하죠. 또한 보리는 혈당 지수 GI가 낮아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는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보리밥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혈당 조절 능력이 개선되었다고 하니 당뇨가 걱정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장 건강과 대장암 예방. 보리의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해 변비를 예방하고 더 나아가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현대인의 불규칙한 식습관 속에서 장 건강을 챙기는데 보리밥만큼 좋은 선택도 드물죠. 2. 땅콩의 건강 효과. 혈관 건강이 든든한 조력자. 땅콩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은 피 속의 나쁜 지방 LDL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지방 HDL 콜레스테롤을 늘리는 효과가 있죠. 농촌진흥청의 동물 실험에서도 땅콩기름을 섭취한 실험군에서 LDL 수치가 감소하고 HDL 수치가 증가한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땅콩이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보여줍니다. 보리와의 시너지 효과. 특히 땅콩은 보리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리의 베타글루칸과 땅콩의 불포화지방산이 만나 혈관 건강을 더 강력하게 지켜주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하죠. 보리밥 한 공기와 땅콩 한 줌, 이 간단한 조합이 여러분의 건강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다만 땅콩은 칼로리가 높아 과식하면 오히려 살이 찔 수 있습니다. 하루 적정 섭취량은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2030개 정도로 권장됩니다. 또한 땅콩은 산패하기 쉬우니 냉장이나 냉동 보관 후 조금씩 꺼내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를 피해야 하며 처음 드시는 분은 소량으로 테스트해보세요. 3. 보리밥과 땅콩을 활용한 건강 레시피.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아봤으니 실생활에서 보리밥과 땅콩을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레시피를 소개해드릴게요. 간단하면서도 영양 만점인 메뉴들입니다. 레시피 1. 보리밥과 땅콩 샐러드. 재료: 보리밥 한 공기, 땅콩 2030개 볶은 것, 양상추, 토마토, 오이 각 50g, 올리브 오일 1큰술, 레몬즙 1큰술, 소금, 후추 약간. 만드는 법. 1. 보리밥은 미리 지어놓거나 즉석 보리밥을 준비합니다. 이 땅콩은 껍질을 벗기고 약한 불에 살짝 볶아 고소함을 더합니다. 삼양상추, 토마토, 오이를 깨끗이 씻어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4볼에 보리밥, 채소, 땅콩을 넣고 올리브 오일, 레몬즙, 소금, 후추로 버무려줍니다. 5접시에 담아 상큼하게 즐기세요. 특징: 보리의 식이섬유와 땅콩의 불포화 지방산, 채소의 비타민이 조화를 이루며 포만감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레시피 2. 보리밥 땅콩기름 나물 비빔밥. 재료: 보리밥 한 공기, 시금치, 콩나물, 당근 각 50g, 땅콩기름 1큰술, 간장 1큰술, 고추장 1큰술, 참기름 약간. 만드는 법. 1. 보리밥을 준비합니다. 2. 시금치, 콩나물, 당근을 데쳐 간장과 참기름으로 각각 양념합니다. 3. 보리밥 위에 나물을 얹고 땅콩기름을 뿌립니다. 4. 고추장을 추가해 잘 비벼 드세요. 특징: 땅콩기름의 고소한 풍미가 나물과 어우러져 맛과 건강을 모두 잡습니다. 참기름의 리그난은 노화 방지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레시피 3. 보리밥 땅콩 스무디 추가 레시피. 재료: 보리밥 12공기, 땅콩 20개, 바나나 1개, 우유 200ml 또는 아몬드 우유, 꿀 1작은술. 만드는 법. 1. 보리밥, 땅콩, 바나나, 우유, 꿀을 믹서기에 넣습니다. 2. 부드럽게 갈아줍니다. 3컵에 따라 시원하게 즐기세요. 특징: 아침 식사 대용으로 딱. 보리의 식이섬유와 땅콩의 단백질이 든든함을 선사합니다. 4.
보리밥과 땅콩의 시너지 효과. 보리밥과 땅콩을 함께 먹으면 어떤 점이 더 좋을까요? 혈관 건강 강화. 보리의 베타글루칸과 땅콩의 불포화 지방산이 협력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합니다. 포만감 유지. 식이섬유와 단백질의 조합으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미세먼지 방어. 보리의 해독 효과와 땅콩의 항산화 성분이 만나 더 강력한 보호막을 만듭니다. 보리밥 소화가 잘 안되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땅콩 알레르기 반응을 체크하고 하루 2030개를 넘기지 마세요. 냉장 보관 필수. 대체식품. 보리밥 대체 현미밥, 귀리밥 식이섬유 풍부. 땅콩 대체 아몬드, 호두 불포화 지방산 함유. 오늘은 보리밥과 땅콩의 놀라운 건강 효과를 알아봤습니다. 미세먼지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며 혈당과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이 두 음식은 예전 어르신들의 지혜가 담긴 선물 같아요. 게다가 맛있고 간단한 레시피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죠. 오늘부터라도 식단에 보리밥 한 공기, 땅콩 한 줌을 추가해 건강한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건강으로 돌아올 거예요. 오늘은 보리밥과 땅콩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또 이 두 가지 음식이 만나 만들어내는 놀라운 시너지 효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작은 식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질을 크게 바꿀 수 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은 바로 오늘 이 순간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부터라도 보리밥 한 공기와 땅콩 한 줌으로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가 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관리 노하우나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